와 함께 게임하는 법, 로블록스 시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보통 이렇게 유튜브 방제 뒤에 제 닉네임을 적어놓습니다. 보이시죠? 메주TV 이거를 복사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로블록스 홈페이지로 가십니다. 그 다음에 검색창에 제 닉네임을 검색하시고 여기서 회원에서 메주TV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체험은 게임을 말하는 거고 밑에 있는 거는 저랑 관련이 없으니 회원에서 검색을 해주셔야 합니다. 현재는 제가 고양이 얼굴, 뭐야 얘는? 누구시지? 아무튼 현재는 제가 고양이 얼굴이에요. 위에가 아마도 제가 알기로 그 디스플레이 닉네임, 보여지는 닉네임, 아래가 진짜 찐 닉네임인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짜 닉네임. 디스플레이 닉네임과 찐 닉네임이 둘 다 MEJUTV여야지만 저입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제 프로필로 들어오셔서 여기서 팔로우 버튼 눌러주셔서 팔로우 하시고 그리고 따라오기 하시면 저랑 게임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